후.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 올드보이 오대수. 오케이, 클리어. 설계도 출입금지. 설계도 모니터 기초화장 더블클릭 선생석 아카데미 손가락 별명 담실담실 관동별곡. 아, 저거 진짜 싫어. 관동별곡. 여러분들이 나이 먹으면 좀 배울 텐데 관동별곡이란 걸 저거 극혐입니다. 어, 이제 슬슬 어려워진다? 빨리빨리 돼. 죽, 고춧가루. 뭐야. 관동별곡 극혐입니다. 뭐야, 두 개 한 번에 줬어. 순발력, 원피스, 자정작용, 빵꾸 똥꾸. 아우, 빵꾸 똥꾸 진짜. 가만히, 발신기, 자기유도, 바른기로, 서치팡, 대환영, 쌀공주, 서치팡, 재생고무, 신혼여행. 아오! 버려. 뭐야. 아우, 됐다. 여러분, 관동별곡이 굉장히 힘들, 힘듭니다. 발자국, 통조림, 전구. 뭐야, 스냅 사진. 왜? 나 동물 맞춘 것도 아닌데? 솥밥, 불솥밥, 감귤, 어린이, 느림보, 대가족, 한국사기, 아가씨, 독도개, 토사구팽, 쪼쪼댄스. 저거 오랜만에 듣는다. 핫! 간다! 삘이 왔어. 아, 삘 죽었어. 저, 적응력? 력, 감자튀김, 물결치다, 사다리꼴, 달구지, 수요일, 내일 수요일, 저작권, 원시인, 삼형종, 제육정식, 도망치다, 해장국, 카레덮밥, 간식, 수첩, 솔로천국, 전제주. 어우. 아, 왜 이렇게 다 음식만 나와. 배고파 죽겠네, 진짜. 오토바이, 자연물, 어항. 뭐야? 뭐야? 자진, 미숫가루. 아, 미숫가루도 맛있는데, 맛있는데. 미숫가루는 물보단, 뭐야? 갑자기 화면이 검해졌어. 스킬인가?
미숫가루가 우유로 하면 되게 맛있어요. 아, 대중식당. 자판기, 재활약, 고양이, 사자? 호랑이? 오, 호랑이였어. 데미지, 사무소, 수영장, 바위동풍, 설렁탕, 자연보호, 별똥별, 우두머리, 신데렐라? 신데렐라? 이거 진짜 배고파 죽게 하는 거지. 장어? 낯설다? 와. 야, 이거 진짜 배고프게 하는 거지. 아니, 쟤 호랑이인지 뭔지도 모르겠어. 꼴뚜기, 거수경례, 무심코, 관광버스, 구급약, 라디오, 자부다리, 향수, 나프탈렌, 오두막집, 고춧가루, 관광버스, 아카펠라, 바가지, 장편소설. 이것도 장편소, 장편소설이다 진짜. 거세다, 부반장, 소프라노, 외동딸, 사이보그, 더치페이, 티끌, 삼국사기, 호신술, 미생물. 나 진짜 이거 랭킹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보쌈김치. 야, 미쳤다 진짜. 이거 나 사람 배고프게, 배고파서 죽게 하는 거죠 이거. 한 달 친구 지금 벼락식혜. 야이 새우. 뭐야 저거 고양이야? 꽃놀이, 비선면접, 까치팡, 뒷담배, 불가사의. 뭐야 왜 안 됐어? 메밀국수. 와우, 끝냈다. 아, 배고파. 겁나 배고파. 신기록, 속공, 시들시들, 고릴라, 소나무, 살충제, 궁중요리, 자랑거리, 도토리, 발라드, 벽시계, 문서. 음식보다 다른 게 훨씬 많이 나오는데 근데 왜 이렇게 음식밖에 안 보이지? 생고기. 아, 물냉면. 박살공주 진짜. 출제 이따구로 할 거야? 가맹어사, 재산 목록, 분위, 상징주의, 도매가격, 물개 타지다, 별, 장난, 속담, 찾아들다, 영양분, 창고, 방패, 상품권, 고양이. 오케이, 한 번에 올킬. 도토리, 코물칸, 반지, 적시다, 자랑거리, 아가씨, 경기력, 다이어리, 달려야 하니. 하우.
남북녀, 아공이, 중들, 라벤더, 데이트온, 바라온도, 실로폰, 도메인, 신혼여행, 거수경매, 재산상속, 회계사, 박하사탕, 뺨, 꽃꽃이, 외할머니, 꽃꽃이, 재산, 아. 뭐야, 왜 안 돼? 뭐야? 고등학교, 사랑방, 임대, 아티스트. 왜 안 돼? 이번에 죽겠다. 아, 꽃 고지로 했어요? 유동생, 재산 목록, 등비수열, 가, 공사장, 근면성실, 산수유, 동창생, 분발력, 멀리뛰기, 박살공주, 관역, 익살꾼, 어, 살았다. 불긋, 불긋, 질풍노도. 꽃꽃이가 제일 싫어. 꽃꽂이, 개동무, 익설기, 터치페이, 불벼락, 불긋, 불긋, 바지락, 청소년. 오케이, 게스. 저 꽃의 이름이 어떻게 바뀌든 그 향기는 변함이 없지 않겠는가. 로미오와 줄리엣. 클리어. 와, 열무김치. 뭐야. 아! 저거 오타나는 게 가장 싫어. 오타나서 점수 안 될 때. 생존권, 솔로 천국. 인정. 월요일, 자본주의, 심술쟁이, 요리컵. 근데 제가 무화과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해장국. 와. 성쟁이, 관광객, 관광객, 독립운동, 아프리카, 초식남, 단팥빵, 사자! 와우! 아, 나 망했다. 망했다. 와우! 와, 스파게티! 불가사의, 수수깡, 조조명, 방청객, 날치알, 개미지옥, 자연현상, 말썽쟁이. 어, 뭐야, 또 살았어? 와우. 와, 배고파. 냉면 먹고 싶다.
물, 멀리뛰기, 드리프트, 구비구비, 귀차니즘, 굽신굽신, 사돈, 신데렐라, 오란, 설상가상, 삼국시대, 금연구역, 구급차, 가재도구, 자생 느끼하다, 삼각김치, 밀어내다, 박테리아, 등대, 준결승전, 멀리뛰기, 운전, 창구벌레, 선구자, 무작정, 암행어사 출두요, 체육대회, 오목렌즈, 고속도로, 선견지명, 귀찮다, 오미자, 심기일전, 단서, 동사무소, 자격지심, 두루마리, 자랑거리, 테니스, 나붓기다, 쌀무늬, 무릉도원, 선물거래, 자취, 박테리아, 안부, 샤워, 달려야니, 사상의학, 더부살이, 원시시대. 아, 초밥! 안해, 이게. 이거 끝나고 안 한다. 양뽕 꿈자리. 오늘 폭염주의보예요? 겁나 덥겠구나. 나 이거 평생 할 것 같아, 이러다가. 어, 어. 물결치다, 높이뛰기, 떡, 개구쟁이, 신데렐라. 어우, 깨긴 깼다. 근데 이러다 평, 평생 할 것 같아. 여기까지 하죠. 평생 할 게임이에요, 이거. 와우. 타자 보여주려다가 벌칙을 한 것 같아.